어제 비가 많이 왔는데 오늘 3주년이라고 날씨가 좋아서 괜히 기분이 좋아요. 우리 항상 비세라핌이었는데 우리 3주년인 걸 알아주셨나봐, 하늘이.
그러니까
네, 어제 비 왔는데 엄청.
어제 진짜 비 많이 오더라.
다행이다. 어제 진짜 비 많이 왔어. 네.
3주년 Q&A 시작합니다. 3년 전과 지금이 가장 다른 멤버는 누구 같아? 이유는?
은채야, 은채.
3년 전과 지금이 가장 다른 멤버는 당연히 다 다르지만 제가 생각해도 저인 것 같아요. 우리가 최근에 노들섬을 같이 다녀왔는데 거기서도 저희가 옛날 얘기를 많이 나눴거든요.
맞아.
근데 진짜 되돌아봐도 그때 저는 정말 대박이었더라고요. 저 어떻게 이렇게 지금 마이크 잡고 말하고 있는 것도 그때 생각하면 기적이에요.
진짜.
그치만 나름 그때 힘듦이 있었기 때문에.
많이 성장했죠?
진짜. 다 낯설었어요.
네, 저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 딱 내 거네. 투크라. 마늘 닭도리탕 계림 맞아? 오, 맞아요.
모르고?
계림이라는 그 식당 이름이에요.
아, 이름.
네.
맞췄네?
핫불고기는 혹시 어딘지? 아, 어디지? 아, 이름 모르겠어. 그 순두부랑 불고기 같이 먹는데, 아, 기억이. 영상 근처에서 찾으면 바로 나올 거예요. <laughs> 손민스 하트 많이 부탁해 사랑해. 오, 근데 그 마늘 닭도리탕 계림이 맞는데 진짜 맛있어요.
아, 나 꾸라 언니 먹을 때 같이 먹어봤거든요?
진짜 꼭 드세요. 맞아, 맞아. 다 같이 먹었어.
나도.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는데 팬사 전에 절대 먹으면 안 되는.
절대.
안 돼.
그거는 그냥 마늘을 입에다가 박아 넣는 거야.
꼭 양치해야 돼. 아니, 이거 양치해도 안 없어져.
아니면 우리도 먹고 피오나도 먹고 오면 되겠다.
아, 그럼, 아, 근데 그래도 기분이 안 좋지 않을까?
서로 모르게.
그런가? 아무튼 진짜 거기 맛있어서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그 감자가 많이 들어가 있어서 저는 그 부분에서도 만점입니다.
진짜 맛있어요.
요즘 제일 좋아하는 식당입니다.
맛있었어요. 아니 근데 양이 엄청 많잖아요.
맞아.
근데 숙소에서 혼자 그냥 맨날 시켜 먹잖아요.
네, 혼자 먹어요. 네, 남기지만 그래도 먹고 싶어서.
근데 보통 약간 1인 메뉴가 없으면은 아, 좀 그렇네 하잖아요. 근데 언니는 그냥 다 시켜 먹어요.
그런 거 없어요, 저는.
근데 1인분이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다.
1인분도 다 못 먹어서.
아니 언니는 주방에 가잖아요. 그럼 맨날 이만한 그 진짜 한 2, 3인분 그 통이 있어.
그거밖에 안
근데 보통 그것만 팔면은 아 어쩔 수 없다 하잖아요. 근데 언니 그런 거 없어요.
아니야. 포기야, 못해요. 저는 먹어야 돼. 그렇습니다.
가자! 어디 걸렸는데? 오사카 콘서트에 갔는데 오사카 현지 맛집 한 곳에 추천해줘.
제가 알려드릴까요?
네.
<laughs> 아, 안 돼요.
SS 알려주세요.
근데 저희 유일한 맛집이라서 죄송해요.
알려주면 안 돼요. 그 예약이 빡세거든요.
오사카? 근데 오사카 저 그 집이 있는데 진짜 맛있는 크레이프 맛집 있거든요.
한 번도 우리 안 사줬잖아.
이게 아유 거기 안 가니까 우리. <laughs> 아니 진짜 그 제가 살고 있는 동네거든요. 근데 로카 앤 프렌즈라는 가게인데 크레이프가 진짜 맛있어요.
맛있겠다. 데리고 가라.
올 거면 와.
근데 지아 언니 집에 먼저 가고 싶어요.
<laughs> 데려다 줄게. 아, 진짜요?
맞아, 지아 집에 놀러 가자.
근데 멀지 않아요?
아, 조금 멀, 그 항상 있는 데에서 30분 정도?
아, 그거 갈 수 있네.
그래.
할 수 있어.
어떻게 집에 놀러 오라는 말을 한마디도 안 할 수가 있어?
충분히.
와우!
우리 3년이나 됐는데 이제 갈 수 있지, 집에.
네, 아니 우리 계속 한국에
그러면 은지가 먼저
오세요! 저희 집에
있는데,
가까워.
오세요!
그러니까 제일 가까운 강아지도 있는데.
가깝잖아, 은지야.
저희 집에 오세요!
아니, 일단 우리 집에 놀러 와.
아니, 근데 가야 돼.
아니, 그러니까 나를 정했었거든요.
간다고.
맞아.
그때 못
그때 맞아. 그때
근데
갔어.
강아지 없었어.
사실 좀 약간 그랬잖아.
맞아.
아니, 근데 진짜 가야 되긴 해.
아니 가긴 가는데 근데 집에서 뭐 해?
가야 되긴 해.
언제?
언제?
아니, 밥 먹고.
시로랑 놀고.
엄마 밥?
아니 그거 하자, 그거
엄마 밥 먹고.
엄마 밥을 먹으러 가는 거야.
카드 게임 하자. 행사.
에? 뭐라고?
카드 게임 하자.
렌터카래.
카드 게임.
카드 게임 해야지. 할리갈리.
엄마 밥 먹고 싶어.
할리갈리.
채연이 엄마.
엄마 밥 먹고 그 가래떡 구이 먹고.
밥도 먹고.
그거?
그거 해주시잖아요.
좋아, 좋아.
채원 언니 엄마.
먹고 싶어요.
가래떡 구워주시고. 그리고 제가 콘서트 때 채원이 언니분이 오셨는데 제가 언니한테 허락받았어요.
맞아.
집 놀러 가도 돼요? 이렇게 했는데 언니가 오라고 하셨어.
먼저 허락 받으셨네.
그러면 갈게요.
맞아. 와우.
싫어, 싫어 봐야 돼.
언제든 열려 있어.
언니한테 집은 열려있으면 안 돼, 언니.
알겠어. 안 열려 있어.
두 개씩 해야 된대요, 오늘.
아, 오늘 두 개씩.
각자 옆 사람한테 3주년 축하 덕담 해주자. 옆 사람한테. 자요.
네.
3년 동안 너무 고생했고.
네, 실장님이세요?
뭐야?
실장님이세요?
너무 고생했고, 하루하루 성장하는 너의 모습이 참 기특하고.
대표님이세요?
네, 대표님. 감사합니다.
기특하고 정말 멋있었어.
네. 감사합니다.
진심이야. 너무 멋있었고.
네. 감사합니다.
너가 있어서 많이 웃을 수 있었어.
오,
고마워. 앞으로도 많이 웃자.
그래. <laughs> 뭐야, 되게 쿨하다. 덕담? 덕담인 게 그냥 처음 말이지? 끄라 언니. 우리가 만난 지 3년이 됐지만 앞으로 더 오래 봐야 돼요.
예. <laughs> 오, 무서운데요?
언니. 아니, 3년 동안 너무 언니한테 배운 것도 엄청 많고 앞으로도 우리 팀에 정말 있어야 되는 중요한 존재니까 <laughs> 우리 함께 행복하게 활동해요.
알겠어요. 천재요? 좋아요.
<laughs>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민재야, 삼촌이 컸으면 좋겠어. 그리고 <laughs> 그냥 모델로 있어줘.
아,
그럼.
네. 채연 언니 집에 초대해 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내 흔들리지 않는 나무처럼 우리 팀의 중심으로 이렇게 있어줘서 고맙고, 아낌없이 주는 나무처럼 아낌없이 주어서 고마워요.
고마워. 뭐야, 감동이야.
우리 팀의 나무!
우리 팀의 나무!
나무가 돼줄게.
나무! 나무하고 내가 벚꽃하고 너가 잎하고 은지는 뭐 할까?
잎, 나뭇잎하고 체리, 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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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윤진이가
체리.
하늘.
아, 했어요, 했어요.
하늘. 햇살, 햇살.
했어요. 완벽하잖아.
너무 완벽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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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피어나는 그냥.
윤진이한테 해야 돼, 윤진이한테.
윤진 언니한테 덕담하자, 우리 다 같이.
오케이.
아, 맞아, 맞아.
윤진아!
윤진아, 보고 싶다.
동영상 온 해주세요.
윤진아,
윤진아.
언니 보고 싶어요.
정말 고생했고. 왜 웃어요?
<laughs> 고생 많았어.
고생했으니까.
맞아.
너의 빈자리가 크단다. 얼른 회복해서 돌아오길 바래.
정말.
보고 싶어.
맞아. 우리는 5명이어야 돼.
빨리 와.
우리는 5명이야.
5명이야.
맞아.
부족해.
눈물이 쫄쫄 나요.
정말요.
보고 싶다.
보고 싶어.
우리 진짜 앞으로 아프지 말고 건강하게 활동하겠습니다.
어제도 봤지만. 진짜 건강 목표.
목표. 제일 큰 목표.
근데 제일 어려워요, 진짜.
맞아.
건강해야 돼요, 피어나도.
정말 건강해.
3년 동안 활동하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일, 행복했던 일, 뭘까? 가장 기억에 남는 거? 3년 동안 뭘까? <laughs> 진짜 많았는데? 3년 지나는 거 아니야? 그래서 근데 데뷔 쇼케이스도 되게 기억에 남아요. 뭔가 제가 처음으로 이 세상에 와서 이런 K-팝 세계에 와서 처음으로 서보는 무대였는데, 그래서 앞에 뭔가 저를 알고 저를 인간으로서 응원해주는 사람이 <laughs> 앞에 있다는 게 정말 신기했고, 뭔가 그런 게 낯설었지만 너무 행복하고 이런 회복감이 있구나라고 깨달았던 하루였습니다.
어머나.
네.
그렇게 예쁜 말을. 너 정말 말 잘한다, 지아야.
감사합니다, 대표님.
한국어가 아니 그냥.
감사합니다, 대표님.
한국어가 너무 늘었잖아.
3년 전에는 안녕하세요, 카즈하입니다. 르세라핌의 카즈하입니다 이랬는데 진짜 웃기다. 그때 서머스도 탄생했잖아.
맞아. 그치? 와! 대박이다. 데뷔 쇼케이스 서머즈 이랬잖아.
응. 서머스 이랬잖아. 그때였어.
와.
3년
3주년 축하해요, 서머즈.
눈물이 쫄쫄 나요.
지났어.
서머즈 3주년 축하.
네. 은채야, 제일 기억 남은 최근 일? 어? 이거 뭐야? 화요일? 아, 최근 일? 일 말고, 오. 우리 다 같이.
제일 기억에 남는. <laughs> 아니야, 그건 나중에 한 4주년 때 말할게요.
알았어. 알았어.
기억에 남는 최근 일은요. 최근 일. 최근 일?
없어요?
일 말고라는 게 일만 하고 사는 사람이라서 <laughs>
일 말고?
그렇긴 해.
일 말고라는 것이 최근에 가장 기억에 남는 일은요.
있었는데 지금 말할 수 없어서.
오빠가 제 신발을 따라 샀어요.
아, 이거 귀엽네.
제 신발.
사주지?
어?
사주지?
아니, 제 신발, 제가 신발 신고 집에 갔는데 오빠가 신발장에서 신발 예쁘다고 혼자 산 거예요. 그래서 의도치 않게 커플 신발이 되었습니다.
아이고, 귀여워요. 인천 콘서트도 보러 오셨잖아요.
기억에 남네요.
인천 콘서트도 왔습니다.
맞아, 맞아.
은채 오빠 오랜만에 봐서 좋았습니다.
나 그거 맞아.
맨날 왜 은채 오빠라고 하는 거야? 오빠가 언니랑
저보다
아닌데.
동갑인데.
동생이거든요?
나도 동갑인데.
근데 은채 오빠니까 은채 오빠예요.
우리 엄마들이 다 모였는데 그 딸 앞에 엄마들이 서서 열면으로 찍은 사진이 있는데
은채 오빠야.
맞아.
너무 좋았어요. 뭔가 그리고 진짜 닮았더라 다.
뭔가 다 똑같이 생겼어.
똑같이 생겼어 다.
진짜.
진짜
아니,
언니가 제일 똑같이
저희 다섯 명.
아니 나는
생겼어.
진짜 그거.
윤진이랑 윤진이 엄마 진짜
진짜 닮았어.
아니, 언니.
아니 근데 사실
나는 안 닮았어.
근데 사실
나 아빠 닮았어.
어 맞아.
근데 나도 아빠 닮았어.
확실해.
아빠 닮았어.
나도 아빠야.
아니, 언니도 똑같이 생겼어, 엄마랑.
아니 수연이도 똑같이 생겼어.
나도 똑같이 생겼어.
아니 진짜 보여줄 수 없는데.
근데 언니가 진짜 대박이야.
아 근데 윤진이 엄마도 맞아.
똑같아. 똑같이 생겼어.
그 사진이 진짜 똑같이 나왔더라.
저희 엄마들이랑 저희들이랑 다 같이 사진 찍었거든요. 약간
맞아요.
맞아.
저희의 미래를 보는 느낌이었어요.
그거 필터, 그거 필터 씌우는 거.
아, 진짜. 그랬습니다. 기분이 묘했어요?
저는 3주년 기념 오늘 TMI 3개씩! 3개요? 일단 저 할게요. TMI. 오늘 TMI는 원래 꽃가머리를 하려고 했습니다. 그렇지만 적극 반대 이슈로
적극 반대.
아니, 왜냐면 오늘 사실은 말해도 되나?
인해서 말해!
단체 뽀삐 머리를 하려 했어요.
네.
그런데 오늘 그 단체로 하고 싶어서 뽀삐 머리는 단체 있을 때 뽀삐 머리를 하기로 했습니다. 그게 언제가 될지 모르겠어요.
기다려주세요.
기다려주세요.
항시 마음의 준비를 해놓으시고.
흰 뽀삐 머리.
아무튼 그래서 뽑기머리라고 해서 꽃가머리를 하려고 했는데 다행히도 <laughs> 양갈래 머리를 했고, TMI 3개?
언제 할까?
저는 간장 찜닭을 혼밥했고요. 간식으로는 모카번을 먹었습니다. 이상입니다.
사진 타임. 저는 준비됐어요.
가시죠.
라이나라서 오늘.
아닌가요?
생일 축하합니다.
와, 뭐야?
네, 감사합니다. 와, 완전 핫이다, 핫.
잘한다. 고마워.
이게 그 진짜 생라이브 같아.
고마워요. 진짜.
진짜 이거 뭐야? 갑자기 약간
누가 치고 있는 거 아니죠, 뒤에서?
이게 내가 하는 거 아니야? 이게 아니야?
고마워.
그러면 이 케이크랑 같이.
귀엽다.
자, 다음 카즈하. 이거 저번 팬사 때 내가 했던 거.
하나의 불이 태어났다. The flame engulfed the silence, spreading apart the dark. 火は届かない太陽の幻を追いかけて大きくなった。갈라진 힘으로 쏟아지는 빛, 눈에 피어나는 찬란한 섬광. 美しい山の誘いで、燃え上がった炎、存在の理由だと信じた。 In the end, it devoured itself and scattered to ashes. A paradoxical existence.
오늘 혜연 선생님이 펜스 다녀오면 유치원 다녀온 애처럼 머리 다시 해야 되는 거 아니냐고 했는데 그럴 것 같아요.
눈물이 나요. 줄줄.
하늘의
조심하세요.
모든 것이 물러남고 순간과 얼마나 머물러 붉은 시간. The moment dissolves in the lowest depths. The sign of existence etched onto the soul. 火は灰の中で諦めた再び目を覚ます。
은채가 들어온가 봐.
소리 지르는데?
Sizzling
괜찮은가?
은채 벗고 있어.
Night supports grains to translucence. 闇の片隅で道に迷った瞳を照らした。 결국 흐르던 나무에 나에게 빛나를 감쌌다. 아이는 작은 숨을 내뱉었다. 그리하여 숨이 행복할 튀었다. 시련은熱い息によって再び舞い上がる。
머리가.
At last, the flame is born.
아니.
비가 와요? 비가 와서 아, 너무 좋아. 별로 못하네. 오늘은 윤진이가 없어서 할게
왜 가려?
다들 페트셔틀을 아주 열심히 준비하는구만. 전용 포크인가요?
맛있는 것만 주지.
자, 저희가 위버스 라이브를 하러 가야 돼서.
맞아요. 또 볼 거예요, 우리는.
맞아, 지금 차가 막히잖아.
잠시만, 뭐 해야 된대. 기타, 비싼 기타.
와, 나 일렉 기타 배우고 싶어.
아쿠스틱.
진짜?
응.
나 둘 다.
1주년을 축하하고
몇 년 뒤에 할까?
할머니 됐어.
다들 조심히 가서
다들
이따가 10시부터 위버스 라이브 봐주세요.
맞아, 3주년 라이브 해요.
네.
봐주세요.
봐주고.
내일은 주말이니까 행복하게 다들 집에 가시길. 맞죠? 주말.
쉬나 그러면? 쉬죠? 다행이다.
혹시 안 온 사람은 화이팅.
쉬어요. 빠바이. 또 봐요.
고마워요.
지금까지 르세라핌이었습니다.
안녕.
안녕.